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성산읍 신풍리 1706번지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9타경 26214. 예, 강제 경매고요. 매각기일은 2020년 8월 31일 월요일 10시 제주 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신건입니다. 감정가 1억 1,925만 원. 예, 당연히 이번에 진행하시겠다 그러면 10% 보증금도 1,192만 5천 원이겠죠. 한번 유찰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관망을 좀 하시고 하실 분들은 지켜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땅은 전이에요, 전. 토지 면적이 801평이에요. 그러니까 넓고 좋죠. 도로를 끼고 있어서 괜찮은 땅인 것 같습니다. 이제 성읍초등학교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는 이제 전이나 과수원 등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반 교통사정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정류장이나 이제 이런 건 원근거리에 있기는 하지만, 예, 아무래도 이제 지방이다 보니까 교통은 좀 불편할 수 있고요. 지적도상은 이제 현황 멘지이긴 하지만, 예, 인접 필지를 통해서 진출입이 이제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장을 꼭 가보시고 농지 취득 자격증도 꼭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예, 경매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복마마 유튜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